반갑습니다. 4강 9번을 들어가요. 준비되셨죠? 자, 지금은 유명한 심리학자 프로이드의 정신분석학의 일부 이야기 됩니다. 그 사람이 이제 종교 관련된 분석도 좀 했거든요. 뭐 그럴싸하게 들리겠지만 너무 심취하지 마세요. 전 뭐 개인적 의견만 한다면 동의는 안 해요. 동의는 안 하지만 영어 학습을 위해서 합니다. 자, 준비되셨죠? 갑니다. 뭐야 이거? 자, In the Future of an Illusion, Sigmund Freud gives his insights on what he thinks about religion. 자, 그의 책인데요. 망상의 미래, 뭐 Future of an Illusion이라는 책에서 Sigmund Freud라는 사람이 그의 insight, 자, 안을 들여다보니까 통찰력이라는 거죠. 통찰력을 보여주는데 뭐에 관한, 그가 생각하기에 종교라는 것에 관한 말이죠. 자, he argued that, that 이하라고 주장을 했는데 말이죠. All humans have desires. 자, 모든 인간들이 뭘 가지고 있어요? Desires. 욕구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instincts, 본능을 가지고 있어요. 자, 그 이하는 뭐냐면요. Need to be repressed. 자, 이와 같은 욕구나 본능들은요, 아하, 억압받을 필요가 있는 것들입니다. 재미난 것은 누구에 의해서? 사회에 의해서요. 만약에 society is, 사회가 be to function, is to function. 그래서 function은 동사로 기능을 담당하다는 뜻입니다. 사회가 기능을 담당하려면 사회에 의해서 억압받을 필요가 있는 욕구나 본능들을 가지고 있다라고 주장을 했어요. 그럼 재미난 건 뭐냐면 변형을 좀 해볼게요. 의미상 argue 여기서 주장하다거든요. 그러면 제가 만약에 insist라고 쓰게 되면 여러분 또 갑자기 또 어떤 생각이 나요? 어? 주장 명령구 제한 동사네? 그러면 여기에 should 들어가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기가 되게 쉽겠죠. 그쵸? 맞습니까? 그럼 있어야 한다는 말이 맞을까요? 당위성에 가는 것이 아니라 이건 단순 사실입니다. 그래서 should가 들어가는 거예요? 아니에요? 아니라는 거죠. 그렇죠? Should 들어간다라고 볼 수가 없겠죠. 단순한 사실을 전달하고 있다. 이해하시겠죠? 그렇게 해야지만 해석이 됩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 갑니다. So, for instance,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Social order, 사회 질서라는 거예요. Is maintained, 유지되는데요. Only, 어떤 거냐면 on the condition that, that 이하라는 조건 하에서만, 이런 말이 됩니다. Condition, only if라도 상관은 없어요. 의미상. On if the people repress, 그들이 뭐야? 사람들이 억압한다라면 그들의 공격적인 본능과 그 경향, 성향들을요. 역시 억압에 관련돼서 이야기를 계속 하고 있어요. 그러면 예측이 되지 않습니까? 맨 처음에 우리가 뭐였냐면 종교라는 거에 대해서 설명을 하려고 지금 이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사회가 적절히 억압하고 무시하고 억눌러야 돼요. 우리의 어떤 그런 본능이라든지 이것들을. 그러면 우리는 뻔한 거죠. 위안을 받아야 되니까 뭐 종교로 또 위안을 받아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만들어낸 거다라는 논리로 가려고 하나 봐요. 실제로 그래요. 또 이 사람 논리가. 자, 보시게 되면 however, 자, 역시 가로치고요. For Freud, 프로이드에게 this repression takes an intolerably heavy toll on human psychology. 한번 해볼게요. 이 억압이라는 거, this가 나왔으니까 앞문장을 예측해 볼 수가 있고, 그러면 보편적으로 우리는 뭘 하냐면, 아, 이 문장은 삽입시킬 수 있겠다. 문장에 삽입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보시면요. Take an intolerably heavy toll blah blah 나와 있는데, 여러분 이 toll이라는 단어는 뭔지 아시죠? 그쵸? 이 통행세예요. 통행세. 그래서 우리가 고속도로 지나다 보면 톨게이트가 있잖아요. 그렇죠? 아직도 애들이 톨게이트를 이렇게 생각을 해요. 실제로 그 문들이 다 크거든요. 키가 커요. 이게 아닙니다. 톨게이트가 이거예요. 통행세를 내는, 통행료를 내는 게이트 아닙니까? 자, 근데 그래서 take a heavy toll on 하면은 뭐뭐에 심각한 타격을 주다라는 숙어니까 외우시면 돼요. Take a heavy toll on, on 이하의 심각한 타격을 주다. 근데 intolerable이라는 단어가 가운데 들어갔어요. 이거 많이 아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tolerate라는 단어 아시잖아요. 참다, 인내하다. 거기에 형용사형인 밑에서 쓸게요. Tolerable, 참을 수 있는 거겠죠. 앞에 in이 붙으면 반대말이니까 참을 수 없는 게 되겠죠. 참을 수 없을 정도로 심각한 타격을 인간의 psychology, 심리 상태에 전달하는 겁니다. 그렇죠? 뭐가? 이와 같은 억압 상황이. 그 다음 가볼게요. 좀 지우고. 자, humans would not be able to handle this repression of their instincts. 끊고, were it not for some sort. 야, 이거 옆에 가야 되는데 왜 이거 안 다, 이거 움직이지 않네? Some sort of psychological compensation to relieve the pressure 라고 했어요. 자, 인간은요, 인간은 이와 같은 본능의 억압 상황을, 본능적 억압 상황을 다룰 수가 있다, 없다? 다룰 수가 없다. Deal with 할 수 없다. Cope with 할 수 없다. Were it not for 오랜만에 나왔네. 이거 뭐죠? If it were not for죠? 무엇이 없다면 이런 말입니다. 결국 이건 뭐예요? 가정법 문장이라는 거죠. 그렇죠? 가정법 문장이야. 이런 문장은 우리 서술형 대비해야죠. 그렇죠? If it were not for, were it not for some sort of the psychological compensation. 일종의 심리적인 보상이야. 이게 없다라면 아, 대처할 수 없고 대구할 수 없어. 이 심리적 보상은 뭐 하는 거냐면 relieve the pressure. 그 pressure를 완화시키는 거예요. 일단 relieve와 이제 상응하는 말이 또 나오게 될 텐데 가볼게요. 줄이다, 경감시키다.
Freud believed that religion provides illusions that offers the sort of compensation or relief required. 라고 나와 있네요. 그래서 프로이드가 믿기를 종교라는 것이 제공하는데 망상과 환상을 주는 상황이 참 이게 제 말하면 참 그래요. 갑니다. That 이하라는 환상을 주는데 offers the sort of compensation, 일종의 보상과 같은 거 혹은 꼭 요구되어지고 있는 relief, 안도감을 주는 환상. 그러니까 다 뻥이라는 얘기죠. 이런 것들은 존재하지 않는 거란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환상이다. 환상에 지나지 않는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런 걸 준다. 그래서 he argued that, 또 주장하기를 a religion like Christianity, 이럴 줄 알았어. 자, 기독교 같은 종교야. 이게 provides this psychological compensation이야. 이러한 심리적, this 심리적 compensation, 보상을 제공한대. Through 무엇을 통해서? Through the creation of the illusion. 자, 바로 뭐냐면 that 이하는 환상을 창조하는 걸 통해서 만들어냄으로써, 뻔하겠지만 that 이하는 건 뭐냐면 adherents. 여러분, 원래 adhere가 들러붙다, 무엇을 고수하다 이런 사람, 이런 동사예요. 그러니까 adherents 하면 무엇을 고수하는 사람, 집착하는 사람. 여기서는 신자죠, 신자, believer. 신자들은 will go to heaven. 한 천국에 갈 거야. 어떻게 하면은 human suffering. 자, 보세요. Human suffering. 그래서 human suffering in a present life야. 내세에서의 인간의 고통이라는 것은 can be indirectly relieved. 경감될 거야. 간접적으로 줄어들 거야. 어떻게 함으로써? 약속이래. 그리고 희망에 의해서야. 어떤 희망과 약속인 줄 아세요? 신자들은 will go somewhere. 어딘가 완벽한 곳에 갈 거야. 언제? 그렇죠. 죽게 되면은. 그러니까 내세 신앙을 강조한다 이 말이야. 현세에서 지금의 삶 속에서, 그러니까 여기서 나왔죠? 현세에서 뭔가 인간의 고통은 직접적으로는 아니지만 간접적으로 보상이 될 텐데, 뭐야? 니네가 죽으면 그러니까 사후세계에서 천국 가면 보상될 거란 말을 하고 싶은 거겠죠. 그래서 그 말을 만들어냈다라고 보는 거야. 이게 뭐다? 이 프로이드 입장에서는 illusion이다 라고 말하는 거죠. 그렇죠? 자, 가볼게요. Why do religions exist? 그럼 왜 종교가 존재할까? For Freud에게는요. The answer is simple. 간단하다는 거죠. Because something is necessary. 뭔가 필요로 한대요. To alleviate. 자, 요것도 저는 이렇게 한번 빈칸을 뚫어놓고 싶어요. Alleviate the friction. 요것까지 다 빈칸을 뚫어놓고 싶어요. Friction은 뭘 받는 말입니다. Created by the social repression. 사회적인 억압에 의해서 만들어진 friction, 마찰이란 것을 alleviate 뭐 하는 것 같아요? 이게 아까 나왔던 relieve, relieve, 경감시키고 줄이는 거야. 줄일 필요가 있는 뭔가가 필요했기 때문에 이 말이 되겠죠. 뭔가가 필요해. 뭐 하려면은요. 사회적 억압에 의해서 만들어진 이 마찰을 피하려면요. 여기서 사회적인 저게 뭡니까? 억압에 의해서 만들어진 이 마찰이란 단어, friction이란 거 있죠. 무엇을 받는 말인 것 같습니까?
자, 이번엔 스트레스 같은 거겠죠. 우리가 이제 그 여러 가지를 하지 않습니까? 그쵸? 그 friction. 다른 말로 하면은 스트레스라고 할 수도 있겠죠. 억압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거니까요. 그렇죠? 실제로 이게 맨 마지막 부분 necessary 이하가 빈칸으로 뚫어져 있어요. 원래 문제에서는요. 그렇죠? 빈칸 문제에서는 그래요. 딱 그게 맞는 건데. 그치? 딱 맞는 건데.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거가 똑같이 나올 수는 없잖아요. 똑같이 나올 수는 없으니까 앞문장의 relieve 부분에서 뚫어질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왜? 어차피 빈칸은 paraphrasing에 의해서 같은 구석에 뚫려지거든. 그치? 기억하셔야 돼요. 알겠습니까? 자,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문제에서 만나요. 승리하세요.